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입니다. 예, 아침 상쾌하게 날씨가 좀 쌀쌀했는데 감기 조심하십시오. 최준용 손해사정사 오늘 강의, 어, 급정거 버스에서 넘어졌을 때 우리가 그 자동차 보험사 화물공제죠. 보통 화물공제에서 또 치료비와 보상을 받지만 어, 시민안전보험이라고 있습니다. 오늘 시민안전보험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제가 잘 찍었죠. 예. 이 뿌리병원에서 실제로 만나신 분인데요. 요 시민안전보험이 딱 붙여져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 이분이 이제 허리가 이제 탁 넘어지면서 급정거하면서 앞으로 꼬꾸라졌다고 그러죠, 우리가. 예, 그래서 내리려고 하다가 갑자기 급정거를 하니까 앞에 쏠리면서 한번 굴르셨어요. 그래서 허리가 이렇게 약간 찌그러지셨습니다. 어, 이렇게 실제로 <laughs> 보조기 차고 수술은 안 하시고 계속 뼈가 안 붙어갖고 지금 이제 다음 달에 육 개월 정도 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아직 자동차 보험은 시간이 좀 남았고, 그 시민안전보험, 예, 여기 이제 시민안전보험입니다. 자, 어, 이제 전혀 모르세요. 이게 뭡니까? 그래서 저는 뭐 종신이나 이런 거밖에 없어서 그쪽에 뭐 교통사고로는 알아보니 보상되는 게 없다는데, 예, 어떤 게 보상이 될까? 그러다가 저희가, 아, 어머니께서 가입하신 보험도 저희가 검토를 해봤지만 그거 말고 또 이제 나라에서, 예, 국가에서 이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예, 보험을 듭니다. 행정복지센터죠. 옛날에는 이거 동사무소, 똥사무소, 똥사무소 그랬는데 요즘도 동사무소라고 말은 하지만, 어, 행정복지센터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뭐 주민등록 등본 띄거나 가족관계증명서 띄고 이런 데입니다. 가서 문의를 해보면 되는데, 실제로 제가 몇 개를 이제 캡처해 왔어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이제 그 오 번 사항 대중교통이잖아요. 버스가 대중교통 이용 중 상해 후유장애, 대중교통 이용 중에 사고 후유장애가 발생한 경우, 이 대중교통은 버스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그 택시나 이런 것도 대중교통의 하나죠. 예, 그래서 그 이용 중 사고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버스 잡, 버스나 뭐 택시 잡다가 사고 난 경우라든가, 아, 뭐 택시를 타고 오다가 내가 사고가 났다 하면은 한번 고민을 해 보십시오.
자, 그래서 후유장애가 발생해야 됩니다. 후유장애. 육 개월 뒤에 판단을 하는데요. 이게 뭐 따로 국가 뭐 장애인증 나오는 그 장애를 말하는 거냐가 아니고요. 이 퍼센티지로 나오는 것들은 뭐냐면 어, 어디, 어디까지나 국가에서도 어, 보험회사에 위탁을 줍니다. 그래서 보험회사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어, 후유장애는 삼에서 십 퍼센트, 어, 그래서 압박골절은 이제 십오 퍼센트가 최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장애진단서를 끊어가면 이제 삼백만 원이라는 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진단서가 아닙니다. 육 개월 뒤에 장애 평가를 해야 되고, 어, 이런 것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음, 저희 손해사정사한테 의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어, 결국 보험회사가 청구는 이제 행정복지센터에서 이제 서류 받아서 청구를 하는데요. 장애진단서나 여러 가지 의무기록 서류 다 들어가야 되고, 보험회사가 연락이 오는데, 아, 한 보험사가 이렇게 해서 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실제 해보니까 보험회사가 여러 군데예요. 여러 군데. 예, 이걸 분할해 갖고 뭐 현대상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다른 뭐 보험사에서 어, 비례보상 한다고 해야 되나요? 삼백만 원을 한 보험사가 다 떠맡는 게 아니라 이게 국가에서도 한 보험사에다 너무 몰빵해서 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보험회사 뭐 세 군데가 이거를 한다든가 뭐 두 군데가 한다든가 보통 두세 군데에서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게 좀 금액대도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했어요. 근데 어, 보험회사 세 군데가 연락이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laughs> 이거를 뭐 그래서 이제 뭐 저희는 뭐 이백이다, 저희는 백이다, 이걸 맡았다, 뭘 해갖고 담당자 세 명을 상대해야 돼서 아, 이거는 진짜 무료로는 못하겠다 말씀을 드려요. 예. 그냥 일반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입금액이 온 이천밖에 안 되는데 일반 개인 보험은 막 같은 후유장애라도 막 오천 이러니까 거의 두세 배인데도 한 군데만 상대를 하면 되는데, 시민안전보험이나 이런 이제 뭐 단체보험도 마찬가지인데 여러 군데에서 연락이 와요. 예, 금액은 크진 않, 않은데 그래서 폼이, 그러니까 뭐라, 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짜로 해드릴 수는 없고 비용을 소정 수수료를 받습니다. 뭐 해봐야 뭐, 뭐 보통 한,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크진 않아요. 예, 경비 정도 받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제가 이거 보면서 좀 저기, 아, 이거는 알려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여러분 그 병원에서 의료사고 같은 경우에 많잖아요. 근데 의료사고 법률 비용을 주네요. 예. 와, 이거 변호사비도 이렇게 줍니다.
좋잖아요. 그죠? 이것 말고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자전거 보험도 하나 좀 해드릴게요. 이거 강의 끝나고 바로 시, 생각난 김에 해야 돼. 시간 지나면 내일 또 저기 바쁘고 뭐하고, 내일 또 제가 뭐 신한생명인가요? 어디 또 강의 섭외가 와서 무료로 강의합니다. 무료로. 예. 가서 바깥 가까워서 그래요. 멀면 제가 경비나 이런 거 좀 비용을 좀 받아요. 제가 저기 싼 사람은 아니, 비싼 남자입니다. 예, 옛날에 막 서울 본사에서 또 뭐 여러분이 알만한 S 화재 생명에서 뭐 시간당 한 이십만 원, 많게는 삼십만 원 정도 막 상품 강의했고 이런 사람이에요. 어, 옛날입니다. 제 이름 검색하면 막 방송도 몇 번 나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이고 찾아주는 사람이 없네요. 예. 그래도 꿋꿋하게 합니다. 자, 뭐 잡설이었고요. 어, 자, 여기 보시면 또 지방 같은 경우에 이게 농기계 사고, 이 물놀이 사고도 있네요. 물놀이. 예. 근데 다 사망이에요. 예. 그냥 뭐 사망하고 가서 이거 뭐 보험금 뭐 천만 원. 아우, 근데 물놀이는 왜 오백밖에 안 돼 이거? 어? 이런 거 애들 이렇게 물놀이 사고 맞는데 이건 한 이천만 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익사사고, 물놀이 사고. 물놀이 물가에서 음, 사망한 경우, 익사한 경우, 아, 요거 나눠 갖고, 아, 물놀이 물속에서 익사하니까 요걸 나눠 갖고, 그 결국에 천만 원이네요. 예. 그리고 농기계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 어, 뭐, 농사지러 가시다가 옛날에 그거 아세요? 그 농기계 뭐 덜덜이라고 덜덜덜덜덜 그게 뭐지? 그 트랙, 아, 트랙터는 아니고, 아, 그거 옛날에 저도 그 전라도가 저희 고향이라서 그 많이 타고 다녔거든요. 지금 저희 장인어른도 부여에서 지금 농사 짓고 계시는데, 아, 요즘은 그런 뭐죠? 경운기, 경운기. 예, 이거 막, 이거 막 돌려요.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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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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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냥 걸어가고 뛰어가는 게 더 빨라요. 근데 그, 그 경운기가 주는 감성이 있어. 예. 뒤에 딱 타갖고 그냥 할아버지의 어떤 뒤에 흰 머리와 어떤 그 땀내음. 아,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은 아마 도시 생활을 많이 해서 그런 거 잘 못 느낄 것 같아요. 예. 아, 생각나네요. 예, 저도 좀 올드 세대긴 합니다. 예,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뭐 내년이면 한 오십 줄 돼갑니다. 예, 같이 늙어가는 거죠, 뭐. 예. 자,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스쿨존 사고가 있습니다. 스쿨존. 음, 그래서 어, 근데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못 받아요. 이게 어린애들이 받는 거라서 십이 세 이하 초등학생입니다. 초등학생. 이제 십삼 세부터는 이제 어, 정상적으로 들어갔으면은 이제 중학생 정도 되는 거고, 이제 보통은 이제 초딩들, 잼민이라고 그러죠. 예, 잼민이들이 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 난 경우에, 예, 교통사고 났다라고 하면 진단서 끊어 가시면, 어, 부상 치료비, 예, 보상이 됩니다. 자, 근데 교통사고죠, 교통사고. 예, 그래서 이게 부상 등급에 따라 나가요. 보면은 스쿨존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로 인해 부상 등급. 부상 등급은 제가 전에 한번 제 강의를 좀 들으신 분은 알겠죠. 아, 근데 부상 등급이 오 급이면 상당히 그 좀 높습니다. 예, 아이가 수술이 돼야 되는 정도네요. 그래서 이천만 원이니까 아마 오 급 정도 되면은 상당히 금액이 뭐 일, 이백은 아닐 거고, 어, 기준이 좀 높긴 합니다. 예, 아이가 뭐, 뭐 단순히 뭐 허리가 아프고 까지고 약간 상처난 정도로는 안 될 거고요. 뭐 오 급 정도면 어디 부러져 갖고 골절됐을 경우에 뭐 한 오백, 팔백, 일 급일 때 이천이니까 이렇게 등급에 따라서 나눠지네요. 예, 또 궁금하시고 모르시면 또 뭐 문의 주세요. 예, 저 연락처는 다 공개가 돼 있으니까요. 어, 그리고 뭐 사회재난, 강력범죄 이런 것들도 있네요. 예, 뭐 가스사고는 요즘 이렇게 많이 빈번하진 않고, 성폭력 범죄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줍니다. 강력범죄, 예, 형법 등의 예, 상해를 입어 강력범죄로, 뭐 강력범죄가 뭔지는 좀 디테일하게 찾아봐야겠죠. 뭐, 뭐 단순 폭행도 되나 모르겠네요. 이 개월을 초과하는 의료, 그러니까 아유, 이건 막 어디쯤 부러져야 되는 거예요. 부러져. 근데 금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백만 원. 뭐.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거는 이런 이제 농사, 사회재난, 성폭력, 강력범죄, 가스사고, 대부분 이제 교통사고 위주로 많은데 대중교통이라든가 아이가 이제 익사사고라든가 물놀이사고, 그 다음에 어, 의료사고에 대해서 뭐 변호사비 없고 되게 복잡해서 많이들 포기하시는데 천만 원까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 상당히 좋은 정보인 것 같습니다. 시민안전보험. 어, 여러분이 내는 세금으로 어, 모든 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세금 내는 국민이라면 다, 어, 보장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최준영 손해사정사였고요. 지금은 이게 한 오, 오 년, 육 년 전의 모습인데 한번 찍어 놓으니, 예, 아, 젊었네요. 예, 제가 유튜브 보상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영상을, 어, 올리기도 하지만 제 블로그다 보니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또 이제 실무하시거나 이제 보험 이제 실제로 제 강의를 듣고 이런 설계사분들이 어, 출퇴근 중에 제 영상 틀어놓고, 예, 되게 좋다 하더라고요. <laughs> 어디 고객 만나기 전에 한번 뭐 궁금한 거, 여기 내용에 뭐 고지위반이라든지 뭐 상해 흉터 복원 수술비, 뭐 갑상선, 제가 이제 실제로 보상하는 부분도 있지만요, 여러분한테 이제 질문 받았던 것도 카톡에서 막 바로 블로그로 디테일하게 쓰진 않고 영상 같은 경우에 많이 공유 차원에서 많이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블로그에 없는 내용도 여기는 많아요. 예, 그래서 또 영상을 틀어놓고 뭐 음악은 아니지만 아 이제 좀 보상에 정말 내가 보험을 처음 하는데 뭐 손해보험 특히나 이렇게 보험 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손해사정사 자격을 땄는데 내가 한번 이제 고, 그 공부를 하, 한다든지 뭐 뭐 여기 있는 내용들은 이제 실제 이제 이렇게 된다라는 것들이기 때문에 뭐 깊숙한 내용도 있고요. 좀 라이트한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그 다른 쪽이 강의잖아요. 강의. 어떻게 보면 이게 홍보 멘트도 좀 들어가고 저를 좀 많이 알리고 뭐 집에만 있고 뭐 다닌다고 해서 저를 잘 모르시잖아요. 그죠? 예. 옛날에 방송도 제가 보니까 꾸준히 나가야 돼요. 꾸준히 계속. 예. 근데 뭐 손해사정사라는 직업이라든지 솔직히 보험 보상이나 교통사고 이쪽에 상당히 전문가들이긴 하지만 방송에서 이렇게 찾아주는, 제가 라디오 방송은 좀 오래 했었어요. 한 이, 삼 년 정도 한국교통방송에서. 예. 근데 뭐 시간대가 또 일요일 아침이라 전국 방송이긴 한데, 예, 뭐 별로 이렇게 목소리만 나가고 저희 잘 모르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것도 좀 목소리만 나가긴 하죠. 근데 뭐 기회가 되면, 근데 제가 좀 젊고 이렇게 파릇파릇 할 때는 제가 얼굴 공개를 할 것 같은데, 예, 지금은 많이 살도 찌고 조금 보기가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좀 살 한 십 킬로그램 빼고 나서 한번 어, 이렇게 실시간으로 얼굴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좀 어려워. 예, 염색도 좀 하고. 자, 저는 최준영 손해사정사였고요. 오늘은 시민안전보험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